아시아 최대 규모의 국제전인 호텔 아트페어에 초청받은 권진용 작가와 박동화, 박은경, 박성태, 그리고 김옥진 작가가 여수 노마드 갤러리에서 지난 13일부터 다음 달 8월 6일까지 전시회를 가집니다. 2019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 초청작가 5인전은 서울에서 열리는 전시회에 가지 못하는 시민들을 위한 노마드 갤러리의 배려로 여수에서도 열리게 됐습니다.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는 가장 큰 매머드급 행사인데요. 이런 행사에 우리 지역 작가들이 초청을 처음으로 받게 돼서 전시를 하게 된 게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출품한 작품들은 그동안 2013년부터 지역의 어떤 지역을 기록하는 작업들을 쭉 해왔는데요. 이번 아트페어에 어떤 이런 제가 기록 작업을 해왔던 다큐멘터리적인 실험적인 작품들을 가지고 선보일 예정입니다.
자연에 대한 어떤 정적인 표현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수를 중심으로 해서 남해안 풍경에 이 수평적인 구도를 많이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연이 가지고 있는 큰 웅장한 부분을 좀 조용한 어떤 정적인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맞춰서 표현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제적 행사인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는 아시아 미술계를 하나의 공동체로 통합하고 미술계 네트워크 구축과 교류 활성화를 위한 고품격 전시회로 해마다 홍콩과 서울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보고 느끼고 그다음에 내 주변에 있는 것들 중에서 의미 있게 다가오는 것들을 작품의 소재로 삼고 있습니다. 도시의 어떤 풍경을 표현한 건데 어떤 현대인들의 외롭고 공허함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특히 제 작품에 있어서는 색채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제 나름대로의 어떤 그 풍경을 색으로 해석해서 표현한 작품입니다. 우리에게는 익숙하지 않는 그런 색을 통해서 사람들이 익숙한 풍경을 좀 낯설게 그리고 작품에 머무르게 하는 의도로 표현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수에서 태어나서 여수에서 생활을 하다 보니 요즘 트렌드가 또 여수 밤바다이고, 그래서 제가 여수 밤바다 작업을 한 10년 이상 또 작업을 해오고 있습니다. 정형화된 도시 이미지를 제 나름대로 캔버스에 해석을 해서 제가 표현을 하고 있고, 이번에도 도시 이미지로 한 5작품 정도를 출품을 했습니다.
저는 그동안 밝고 경쾌한 색들을 이용하여 리듬감 있게 캠퍼스에 행복감을 듬뿍 담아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은 Happy Imagination으로서 여러 가지 기법을 한자리에 이렇게 모아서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행복감을 생각했을 때 어렸을 때 그 먹었던 달콤한 끈적이는 사탕의 이미지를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올해 19회째를 맞는 아시아 호텔 아트페어는 8월 8일부터 11일까지 서울 강남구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서울 파르나스에서 열립니다. 다섯 작가의 이번 초청을 시작으로 이 지역 많은 작가들이 국제전에 초대돼 여수시의 위상이 문화예술 복지의 선도적 도시로서 더욱 높아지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이나현입니다.